마리오 블럭을 강조할 건데요. 이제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칸, 일곱, 여덟 칸을 만들어주고, 여기 이렇게 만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만들어줍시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8칸을 만들어줍시다. 줍시다. 이렇게 또 여기로 이어줍시다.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완성됐다면 이제 여기 부분에서 하나, 둘, 셋, 네 칸 정도 띄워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줍시다. 이렇게 4칸을 띄워줘서 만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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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고, 이 노란색 블럭을 이렇게 갈색 바로 밑에다가 이렇게 노란색 블럭을 이렇게 해줍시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마리오 블럭이 거의 완성돼 갑니다. 이제 마리오 블럭 저건 나중에 보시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여기 노란색 안 바꾸고 여기 이렇게 바꾸고, 이걸 부시면 부시고, 이렇게 부시고, 이제 하늘에서 날아서 보면 이제 마리오 블럭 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물음표도 하나, 물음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칸, 그 다음에 짐장으로 저기서 여기까지 쭉. 그 다음에 재료가 검은색 블럭이랑 하얀색 양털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얘는 안 바뀌어요. 얘는 위에서 아래까지 체크를 하고 이렇게 노란색 점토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제 물음표를 만들어야 되잖아. 이 물음표를 여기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주고, 자리가 많이 부족하고 물음표 블럭은 살짝 커야 돼요. 칸을 너무 작게 만들어가지고 저것도 똑같이 크게 만들면 돼요. 저 마리오 블럭 저거. 저기다 설치되냐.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검은색 양털을 이렇게 설치해주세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줘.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여기 부시고 여기를 이렇게 막아줘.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한 칸이 자리 남게. 아, 덥다. 물음표 블럭이 많이 어렵긴 해요. 열중, 열중. 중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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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얼. 그 주둥아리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에휴.
바깥에 그 아저씨 아직도 있네. 그 아저씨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오다니. 이렇게 마리오 블럭 완성됩니다. 이렇게 마리오 블럭 이렇게 만들어주고, 얘도 물음표 크기로 맞춰가지고 만들면 돼요. 물음표 크기에 이렇게 가로 크기 안 늘려도 티 안 납니다. 왜 부셔 이거죠? 이걸 부셔야지. 여기서 이렇게 길게 늘려줍니다. 그 다음에 야 올라가! 이렇게 얘도 윗부분을 이렇게 올려줍시다. 그 다음에 여기 이 갈색 했던 거를 부셔주고 또 노란색을 부셔줍시다. 생가고 막아주고 저 나중에 부시고 지금 부시고 저거 이렇게 설치해주고 이렇게 올려줍시다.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를 짐작해서 부십니다. 이렇게 또 밤이 되고 그래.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아, 더워. 그럴듯하게 이게 나왔죠? 느낌표로 하고 싶대. 느낌표도 있으려나? 느낌표에 느낌표도 그거 있어요? 느낌표도 그거 있나? 느낌표 그런 표시에 슈퍼마리오도 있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 부분을 여기 위까지 막아주고 이렇게 느낌표를 이렇게 만들어줘요. 어떤가 자네? 좋나? 괜찮은 듯한데? 중간에 여기 검은색이. 응? 누나 안녕. 에이씨.
자, 다녀왔어.
누나.
할머니 있어?
없어. 나 이거.
네가 만들었어?
응. 마리오 블럭 광자.